불과 10개월 만에 주가가 22배나 폭등한 회사가 있습니다. 거의 아무도 몰랐던 이 무명의 드론 기업, 대체 어떻게 월가의 모든 예상을 뒤엎고 이런 기적을 만들어냈을까요?
네, 맞습니다. 22배요. 상식적으로는 거의 불가능해 보이는 이 숫자가 어떻게 단 10개월 만에 현실이 될 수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이 놀라운 이야기의 비밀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이야기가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의 모든 궁금증이 풀리게 될 겁니다.
자, 이 극적인 이야기의 주인공은 바로 온다스 홀딩스라는 회사입니다.
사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온다스는 시장에서 거의 주목받지 못하는 회사였어요. 수년 동안 계속 적자를 냈고 인지도도 낮아서 투자자들의 관심 밖이었죠. 말 그대로 언더독이었습니다.
그런데 모든 게 한순간에 바뀝니다. 2025년 3월 주가가 바닥을 치고 있었는데 단 하나의 계약 발표를 기점으로 말 그대로 폭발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불과 10개월 만에 최고점을 찍으면서 수직 상승하죠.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바로 이 주가 폭등의 기폭제가 된 건 유럽의 방산 전문 기업들과 맺은 정말 획기적인 계약이었습니다.
이 중요한 전략적 제휴의 중심에는 세 플레이어가 있습니다. 온다스의 자회사인 아메리칸 로보틱스, 그리고 북유럽의 방산강자인 노르웨이와 핀란드의 전문 기업들이죠.
이 협력 구조가 정말 영리해요. 각자 가장 잘하는 것에만 집중하는 거죠. 남모는 탄두, 리프트 다이내믹스는 드론 본체, 그리고 아메리칸 로보틱스는 이 둘을 완벽하게 합쳐서 미국 시장에 내놓는 겁니다. 뭐랄까, 최고의 전문가들로 구성된 드론 어벤져스 팀 같지 않나요?
그리고 이 계약의 정말 신의 한 수는 바로 리스크 최소화입니다. 완전히 새로운 걸 개발하는 모험 대신에 이미 유럽 전장에서 그 성능이 입증된 기술을 그대로 가져온 거예요. 실패 확률을 극적으로 낮춘 거죠.
그런데 왜 하필 이 시점이었을까요? 이 계약이 성공할 수 있었던 건 미국 국방 정책의 거대한 변화라는 완벽한 파도를 탔기 때문입니다.
바로 미 국방부의 리플리케이터 이니셔티브입니다. 이걸 쉽게 말하자면 아주 비싸고 복잡한 무기 하나를 만드는 대신에 싸고 단순한 자율무기 수천 개를 아주 빠르게 배치하겠다는 혁신적인 전략인 거죠.
이건 군사 전략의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뀌고 있다는 뜻입니다. 소수의 정예에서 다수의 물량으로요. 그리고 온다스의 드론 시스템은 이 새로운 시대가 요구하는 것에 대한 완벽한 해답이었던 겁니다. 온다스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단순히 계약서에 사인만 한 게 아니에요. 미 국방부의 대량 주문이 들어오면 즉시 대응할 수 있도록 생산 라인과 공급망까지 완벽하게 준비해둔 거죠.
하지만 온다스의 주가 폭등이 단지 이 와스프 드론 하나 때문만은 아닙니다. 이 회사의 진짜 가치는 사실 훨씬 더 깊은 곳에 있어요. 바로 강력한 기술 플랫폼 그 자체죠.
와스프는 공격의 한 축일 뿐입니다. 감시용 드론부터 적의 드론을 막는 방어 시스템까지 온다스는 이미 전장 전체를 아우르는 통합 솔루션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그 기술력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게 바로 이 옵티머스 시스템입니다. 까다롭기로 유명한 미 연방항공청, 즉 FAA 인증을 통과했다는 건요. 이 기술의 안정성과 신뢰성이 세계 최고 수준이라는 걸 공인받았다는 뜻이거든요.
게다가 방산 분야만 하는 것도 아닙니다. 철도나 에너지 같은 국가 핵심 인프라에 필수적인 통신 사업까지 운영하고 있어요. 이건 변동성이 큰 방산 시장을 보완해줄 안정적인 사업 기반까지 갖추고 있다는 얘기죠. 자, 그렇다면 월가의 전문가들은 이 회사의 미래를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이제 가장 중요한 숫자들을 좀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매출 성장세를 보면 정말 폭발적이라는 말밖에 안 나옵니다. 하지만 동시에 주목할 점은 아직 적자 상태라는 거예요. 이건 당장의 이익보다는 미래 시장을 완전히 장악하겠다는 아주 공격적인 전략의 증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 유력 애널리스트는 이런 과감한 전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앞으로 수많은 드론 기업들이 사라지겠지만 온다스는 살아남는 소수 중 하나가 될 것이다. 굉장히 강력한 예측이죠.
물론 장밋빛 전망만 있는 건 아닙니다. 10개월 만에 22배나 급등한 주가는 솔직히 부담스러운 수준이죠. 그만큼 단기적인 변동성 위험도 크다는 점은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질문은 이것입니다. 온다스는 미래 국방의 청사진을 제시한 혁신가일까요? 아니면 너무 높이 날아올라 태양에 가까워진 주식일까요? 그 판단은 이제 여러분의 몫입니다.